여러분, 9위였는데 탈락했어요. 네, 맞아요. 9위 스테파니가 짐을 쌌어요. 현역가왕3에서 가장 충격적인 순간이었죠. 이번 2라운드는 그야말로 대학살이었어요. 무려 4명을 한 번에 날려버렸어요. 16명 중 4명, 정확히 25%를 잘랐어요. 중간결승 앞두고 제작진이 완전히 칼 빼들었죠. 자, 지금부터 이번 2라운드에서 벌어진 모든 것, 방송에서 안 보여준 디테일까지 전부 파헤쳐드릴게요. 1등 솔지 총점 1113점으로 독보적 1위예요. 근데 솔지가 왜 1등인지 아세요? 국민응원단 점수 346점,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아시죠? 평균이 300점대 초반인데 솔지는 346점을 받아냈어요. 심사위원들뿐만 아니라 시청자들 마음까지 완전히 사로잡았다는 거죠. 솔지의 가장 큰 무기는 일관성이에요. 기복이 전혀 없어요. 1라운드부터 2라운드까지 자기 페이스를 완벽하게 유지했어요. 이게 진짜 프로예요. 그리고 발라드, 댄스, 트로트 가리지 않는 올라운더죠. 심사위원들이 다음엔 뭘 보여줄까? 계속 기대하게 만들어요. 이게 솔지만의 치트키예요. 2등 김태현, 솔지와 점수 차이가 고작 26점이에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국민응원단 점수가 364점으로 전체 1위예요. 솔지보다 18점이나 더 높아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김태현은 지금 국민들이 가장 사랑하는 참가자라는 거예요. 중학생이에요, 중학생. 근데 무대 장악력은 웬만한 성인 가수 뺨쳐요. 김태현의 가장 무서운 점은 성장 곡선이에요. 초반엔 밀렸어요. 근데 라운드 거듭할수록 계속 올라가요. 오디션에서 이런 타입이 제일 위험해요. 결승 가면 진짜 폭발할 수 있거든요. 제작진들 사이에서 김태현 평가가 뭔지 아세요? 멘탈이 강철이다. 중학생 맞나 싶을 정도로 흔들림이 없대요. 순위 발표할 때도 담담해요. 이런 긍정 에너지가 무대에서 느껴지고 시청자들이 이걸 좋아하는 거예요. 이수현 3위, 총점 974점이에요. 김태현이랑 점수 차이가 고작 13점이에요. 국민응원단 점수도 354점으로 엄청 높아요. 이수현의 무기는 안정감이에요. 숨 떨림이 전혀 없어요. 초등학생인데 무대 위에서 베테랑 가수 같아요. 음정 흔들림 제로, 감정 표현도 자연스러워요. 어린 나이인데도 이수현만의 스타일이 확실해요. 다른 가수 따라하는 게 아니라 자기만의 해석으로 노래를 불러요. 심사위원들이 계속 언급하는 게 완성도예요. 이런 참가자들은 결승까지 무난하게 올라가요. 차지현 4위, 총점 945점이에요. 신동엽이 무대를 찢어놨다고 했죠. 근데 명확한 한계가 있어요. 뮤지컬 발성이에요. 트로트는 끊고 밀고를 잘해야 하는데 차지현은 계속 밀어붙이기만 해요. 이 습관을 빨리 버려야 순위가 더 올라갈 수 있어요. 구수경 5위예요.
성량이 어마어마하고 테크닉도 화려해요. 비브라토, 꺾기 다 자유자재예요. 근데 가끔은 섬세함이 필요한데 구수경은 항상 파워풀하게만 가요. 6위 금잔디, 7위 홍자, 8위 홍지훈이에요. 이 세 명은 중위권에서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어요. 홍자 얘기 좀 할게요. 홍자의 무기는 분위기예요. 노래 부르면 공기가 달라져요. 듣는 사람을 홍자의 세계로 끌어들이죠. 근데 심사위원들이 지적하는 게 다양성 부족이에요. 항상 감성적이고 애절한 노래만 해요. 중간결승 가려면 새로운 모습을 보여줘야 해요. 스테파니 9위였는데 떨어졌어요. 왜냐고요? 현역가왕의 잔인한 룰 때문이에요. 9위부터 16위까지 8명한테 미션을 줬어요. 너희가 부르고 싶은 노래 한 곡씩 골라라. 각자 원하는 곡으로 가서 섰어요. 한 곡에 4명씩 모였고요. 그 4명이 같은 노래를 부르는데 잘하는 2명은 통과, 못하는 2명은 탈락이에요. 이게 얼마나 잔인한 룰인지 아세요? 아무리 전체 순위가 높아도 소용없어요. 그 노래에서 잘해야 살아남아요. 스테파니가 선택한 곡에서 다른 참가자들이 더 잘했던 거예요. 그래서 9위인데도 탈락했어요. 스테파니는 매 라운드마다 완전히 다른 무대를 보여줬어요. 발라드, 댄스, 트로트 뭐든지 다 소화했고 시청자들한테 보는 재미를 줬어요. 근데 룰은 룰이에요. 진짜 안타까운 탈락자예요. 소유민 12위로 중간결승 진출했어요. 어떻게 살아남았는지 아세요? 초반엔 주목받지 못했어요. 근데 라운드 거듭할수록 계속 성장했어요. 특히 이번 2라운드 힙합 무대가 완전히 새로웠어요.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보여준 스타일이었죠. 그리고 국민응원단 점수가 결정적이었어요. 국민들이 소유민의 성장 스토리에 감동한 거예요. 오디션 프로그램 시청자들이 좋아하는 게 뭔지 아세요? 성장 서사예요. 처음에 약했던 사람이 점점 강해지는 스토리요. 소유민이 스테파니를 밀어낸 건 실력도 실력이지만 이런 서사의 힘도 컸어요. 빈예서는 원래 꼴찌였어요. 16위였는데 13위로 올라왔어요. 어떻게? 국민응원단 점수가 폭발했어요. 투다보다 몇 배나 높았고 하이량보다는 30점 이상 차이 났고 장태희보다는 거의 60점 가까이 더 받았어요. 빈예서의 국민응원단 점수가 9위부터 16위 중에서 세 번째로 높았어요. 스테파니, 소유민 다음이에요. 전체 순위는 낮았지만 국민들한테는 사랑받았던 거죠. 반면 장태희는 정말 안타까워요. 심사위원들, 특히 설운도, 윤명선이 엄청 좋아했어요. 근데 국민응원단 점수가 낮아서 탈락했어요. 심사위원들은 좋아했지만 국민들은 별로였던 거예요. 국민응원단 점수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아시겠죠? 심사위원들은 객관적으로 평가해요.
음정, 박자, 테크닉 다 따져요. 근데 국민 응원단은 달라요. 감정적으로 투표해요. 이 사람 응원하고 싶다, 계속 보고 싶다 이런 마음으로 점수 줘요. 그래서 실력만 좋다고 살아남는 게 아니에요. 국민들 마음을 사로잡아야 해요. 첫째, 스토리가 있어야 해요. 빈예서처럼 꼴찌에서 올라오는 스토리, 소유민처럼 계속 성장하는 스토리요. 둘째, 공감대를 형성해야 해요. 김태현, 이수현처럼 어린 친구들이 열심히 하는 모습 국민들이 응원하고 싶어 하죠. 셋째, 다양한 매력을 보여줘야 해요. 매번 다른 무대를 선보이면 다음엔 뭘 보여줄까? 기대하게 만들어요. 현역가왕 제작진 진짜 머리 잘 써요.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예능이거든요. 예능은 재미가 있어야 해요. 예상 가능한 결과만 나오면 시청자들이 안 봐요. 그래서 제작진이 계속 장치를 만들어요. 이번에 9위부터 16위까지 한 곡씩 골라서 대결하게 한 것도 그런 거예요. 그냥 점수순으로 탈락시켰으면 뻔했을 거예요. 근데 이런 미션 줘서 9위 스테파니가 떨어졌어요. 이게 화제가 되는 거죠. 순수하게 실력만으로 겨루길 원하는 사람들은 현역가왕을 싫어해요. 이게 무슨 오디션이야, 예능이지 이렇게 말하죠. 근데 제작진 입장에서는 시청률이 중요해요. 시청률 나와야 프로그램이 계속되거든요. 이제 12명이 남았어요. 중간 결승에서 10명이 결승에 올라가요. 2명이 떨어지는 거죠. 솔지, 김태현, 이수현은 안전해요. 차지현, 구수경, 금잔디도 안전할 거예요. 위험한 건 7위부터 12위예요. 홍자, 홍지훈, 소유민, 강혜연, 김주희 이 5명 중에서 2명이 떨어질 거예요. 제 예상은 홍자는 살아남을 거예요. 팬층이 두터워요. 홍지훈도 안전할 것 같고요. 위험한 건 소유민, 강혜연, 김주희예요. 근데 오디션은 예상을 빗나가요. 우리가 안전하다고 생각한 사람이 떨어지고 위험하다고 생각한 사람이 살아남아요. 특히 현역가왕은 제작진이 계속 반전 카드를 꺼내요. 갑자기 이번에는 이렇게 한다 하면 판이 완전히 달라지죠. 결승에는 10명이 올라가요. 확정은 솔지, 김태현, 이수현, 차지현, 구수경, 금잔디 이렇게 6명이에요. 우승자는 누가 될까요? 지금은 솔지가 1순위예요. 근데 김태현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결승 가서 김태현이 대박 무대 선보이면 역전할 수도 있어요. 이수현도 무시 못해요. 지금까지 기복 없이 잘해왔으니까 결승에서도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다크호스는 소유민이에요. 계속 성장하고 있거든요. 결승 가서 완전히 다른 모습 보여주면 충분히 우승 후보가 될 수 있어요.
이번 2라운드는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9위 스테파니 탈락, 4명 한꺼번에 탈락, 예상을 완전히 뒤엎는 결과들이 나왔죠. 다음 주 중간 결승도 기대돼요. 또 어떤 반전이 나올지, 누가 떨어질지 정말 궁금해요. 현역가왕3 지금이 가장 재밌을 때예요. 참가자들 실력도 다 검증됐고 누가 우승할지도 가늠이 안 되고요. 이런 박빙의 승부가 계속될 거예요. 다음 주에도 재밌는 이야기 들고 올게요. 현역가왕3 끝까지 함께 봐요. 감기 조심하세요.